안녕하세요. 대한민국 일 등 분양정보앱 분양알리미의 김채은입니다. 관심 있는 분양정보가 있으시다면 저희 분양알리미 앱 다운 후 꼭 알람 설정까지 해두셔서 청약정보 놓치지 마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오늘 소개해드릴 분양정보는 가재울역트루엘에코시티입니다. 대지 위치는 인천시 서구 가좌동 삼백사십사 번지 일원으로 가좌 라이프빌라 구역 재건축건입니다. 분양세대는 사백칠십칠 세대고요. 분양면적은 육십칠에서 백십삼 제곱미터로 평수로는 이십에서 삼십사 평이 되겠습니다. 분양가격은 삼억 삼천에서 오억 오천만 원에 책정되었고요. 이를 평당 가격으로 환산한다면 약 천육백칠만 원에서 천칠백사만 원이 되겠습니다. 이 분양 가격 안에는 발코니 확장 비용이 포함되어 있다고 합니다. 자, 입지 환경 살펴보시면요. 여기 보시면 가재울역트루엘에코시티 대지 위치입니다. 근데, 어, 가재울역이 들어갈 정도로 도보 이에서 삼 분이면 도달할 수 있을 정도로 아주 초역세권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인천 이 호선 가재울역 초역세권이라는 점 가장 큰 장점이고요. 그리고 위쪽으로 보시면 석남역이 칠 호선이 연장이 됩니다. 근데 이천이십일 년 예정이기 때문에 바로 내년도죠. 그래서 이 호선 석남역으로 이동을 하신 후에 칠 호선으로 환승을 하신다면, 어, 광명, 구로, 가산 등지로 빠르게 접근이 가능하기 때문에, 어, 광명과 구로, 가산은 디지털 단지가 또 있기 때문에 일자리도 많죠. 그래서 출퇴근을 하시는 분이 계신다면 아주 접근이 용이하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가좌 아이씨, 또 도화 아이씨도 보이고요. 어, 자차로 이동을 하셨을 때 오 분 거리에 바로 접근이 가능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차를 이용하시는 출퇴근을 하시는 분들은, 어, 뛰어난 광역교통망을 한번 느껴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인근 산단에 직장에 계신 분들께서도 출퇴근에 아주 용이하시겠죠. 자, 다음은 교육시설 한번 보실 텐데요. 여기 보시면 가좌초등학교, 가정초, 동인천여중, 제물포중 이렇게 다양하게 학군들이 즐비해 있는 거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모두 도보통학권 가능할 거라고 생각이 들고요. 가장 가까운 건 가정여중입니다. 그래서 트루엘 에코시티는 중품아, 일명 중학교를 품은 아파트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네요. 그리고 보시면 가장 큰 장점이 여기 함봉산, 그리고 인천 둘레길 사 코스, 철마산, 그리고 법성산, 가좌 완충 녹지공원, 가좌 근린공원 등 어, 숲세권과 공세권 지역입니다. 대지 위치를 주변이 모두 산과 공원들이 둘러싸고 있기 때문에 너무너무나 어, 공기도 맑고 또 뷰가 너무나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데요. 음, 숲세권과 공세권 요즘 두 가지 모두를 아우를 수는 없는데 이 두 가지 모두가 아울러졌기 때문에 이번 가재울역 트루엘 에코시티는 어, 정말 이 부분에서는 좋은 부분이 아닐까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편의시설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근처에 이렇게 홈플러스, 저 위쪽으로는 또 롯데마트도 있고요. 홈플러스가 하나 더 있습니다. 그리고 이마트 트레이더스도 근처에 위치해 있고 인천광역시 의료원, 그리고 여기 나은병원, 인천광역시 서구도서관 등 다양하게 편의시설을 이용하실 수 있겠습니다. 어, 그런데 주변 상권 및 편의시설 등이 아직은 다소 부족하다고 합니다. 그렇지만 이천이십삼 년에 트루엘 에코시티가 입주할 시점에는 아마 촘촘하게 인근 편의시설이 들어오지 않을까 조심스럽게 예측을 해보고요. 음, 가재울역 일, 이 번 출구가 가깝습니다. 근데 그 반대편 삼, 사 번 출구 쪽으로는 대규모 산업단지가 조성되어 있기 때문에 만약에 실거주용으로 청약을 하실 예정이신 분들은 현장을 한번 미리 가보시고 청약을 신청하시면 어떨까 조심스럽게 생각해 봅니다. 네, 다음은 저희 분양알리미 브리핑 페이지를 통해서 조금 더 입지 분석해 볼 텐데요. 네, 제가 앞서 말씀드렸듯이 대형 마트나 병원 등은 잘 보여드렸습니다. 그런데 재래시장이 없다라고 생각하실 부분들이 있으실 것 같습니다. 보시면 여기 또 인천축산물시장도 있고요. 또 십정종합시장, 그리고 간석종합시장, 공단종합시장 등 다양하게 재래시장도 함께 이용해 보실 수 있는 점 저희 분양알리미 브리핑 페이지를 들어오시면 보다 자세하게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다음 주변 최근 오 년 내 분양 아파트 시세도 한번 비교해 볼 텐데요. 어, 가재울역 트루엘 에코시티는 평당 천육백칠만 원 선에 분양이 됐는데, 어, 근처에 보면, 음, 힐스테이트 부평이 이천이십 년 삼월 달에 분양이 완료된 분양권입니다. 어, 평당 가격 천오백십칠만 원에서 천육백만 원대에 진행이 되었고요. 부평 중앙 하이츠 프리미어는 이천이십 년 오월 최근에 분양이 완료된 건입니다. 분-, 평당가 천삼백만 원에서 천오백만 원대에 진행이 됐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보신다면 이번 가재울역 트루엘 에코시티가 다른 분양권에 비해서는 다소 분양가가 높게 책정된 것으로 확인이 됩니다. 그렇지만 어, 발코니 확장 비용이 들어가 있다는 점, 그리고 새롭게 신축 프리미엄이 붙는다는 것을 염두에 둔다면, 어, 다소 높게 책정된 분양가이기는 하지만 이 정도면은 그래도 어느 정도 적정선으로 생각되지 않을까 조심스럽게 생각은 해봅니다만, 그래도 보여지는 가격으로는 다소 분양가가 높게 책정된 점은 있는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주변 최근 실거래가도 한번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보시면 네, 유형 아파트 가장 가까이에 있는 아파트인데요. 이천사 년에 준공을 완료했고 최근 거래일은 이천이십 년 오월 달에, 어, 평당가 천칠만 원에 거래가 되었습니다. 네, 이천사 년에 준공된 아파트이기 때문에 십육 년이라는 시간이 흘렀죠. 그래서 그것을 감안했을 때, 어, 평당가 천칠만 원에 거래된 점, 이 점도 한번 확인해 보셔야 될 것 같고, 어, 그리고 네, 인천 가좌 두산 위브트레지움 일, 이 단지는 이천십칠 년에 준공이 된 단지고요. 어, 가장 최근에 거래가 있었습니다. 이천이십 년 유월 달에 있었는데, 어, 평당 천칠백팔십구만 원에 거래가 되었네요. 이미 준공된 지 삼 년이 된 아파트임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높은 평당 가격으로 거래가 됐다면 이번 가재울역트루엘에코시티 평당 가격보다도 높게 거래가 되었기 때문에, 어, 이 점은 충분히 장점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네, 인천 가좌 두산 위브트레지움 일, 이 단지는 이천십칠 년에 준공됐고요. 최근 거래가 있었습니다. 이천이십 년 유월에 거래가 있었고 평당 천칠백만 원대에 거래가 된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네, 다음은 청약 관련해서 한번 자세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가재울역 트루엘 에코시티는 전매제한 육 개월 한 회에 하나고요. 어, 일 순위 자격요건 한번 보도록 할 텐데요. 만 십구 세 이상 수도권 거주자, 그리고 그 거주자 중에서도 인천광역시 거주자를 우선으로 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청약통장 가입기간이 일 년 이상이어야 하고 지역과 면적별 청약 예치금이 충족되어야만 신청이 가능하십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는 세대원 누구나 청약이 가능한데요. 세대주나 세대원 구분 없이 누구나 청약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기존 주택 당첨 여부에 상관없이 또 청약을 신청하실 수 있는데요. 이 년 이내에 민영주택 가점제로 당첨이 되셨다 하더라도, 어, 추첨제로 신청이 가능하십니다. 자, 그러면 지역별 청약 예치금 및 선정 방법 한번 볼 텐데요. 인천광역시 이백오십만 원, 서울특별시는 삼백만 원, 경기도는 이백만 원입니다. 이번, 어, 가재울역 트루엘 에코시티는 전용 면적이 모두 팔십오 이하로 책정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 첫 번째 줄만 확인을 하시면 되겠고, 어, 팔십오 제곱미터 이하는 가점제 이십 퍼센트, 그리고 추첨제 팔십 퍼센트로 진행이 됩니다. 추첨제 선정 방법 같은 경우에는 칠십오 퍼센트는 무주택자, 그리고 이십오 퍼센트는 무주택자 및 일 주택 처분을 서약하신 분에 한해서 대상으로 한다고 합니다. 네, 다음은 단지 배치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 전체적으로 남향 위주로 설계가 되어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고요. 어, 그리고 밑쪽으로 내려와 보시면, 음, 이번 가재울역 트루엘 에코시티는 보시면 전체적으로 일반 물량도 중층과 고층에 포진되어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대부분의 일반 물량은 저층부나 혹은 다른 쪽에 이렇게 되어 있는 거를 많이 확인을 해왔었는데 중층과 고층에 이렇게 나눠져 있는 것은 좋은 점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네, 다음은 평형 평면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사십구 에이 타입인데요. 일반 분양 총 백사십 세대고요. 맞통풍이 가능한 전면 쓰리베이 판상형 구조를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자, 여기 보시면 이십 평대 소형 평수지만 판상형 구조로 구조가 잘 빠져 있는 걸 확인하실 수 있고, 안방 쪽으로 이렇게 드레스룸이 따로 마련되어 있고요. 그리고 안방 쪽에 발코니, 그리고 또 주방 옆쪽으로 다용도실까지 있어서, 어, 적재하는 데 무리는 없어 보입니다. 그리고 유상 옵션 추가하신다면 현관 중문이나 김치냉장고 등 다양한 옵션 추가해 보실 수 있겠습니다. 네, 다음은 오십구 에이 타입인데요. 오십구 에이 타입은 일반 분양 팔십삼 세대고요. 포베이 판상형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침실 일, 이, 삼 방이 세 개고 또 안방 쪽으로 드레스룸이 또 이렇게 깊게 잘 되어 있고요. 그리고 여기서 눈여겨보셔야 할 점은 침실 이와 삼를 이렇게 무상으로 통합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아이들 방이나 서재를 조금 넓게 쓰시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통합형으로 하셔서 하실 수 있다는 점, 이 점 눈에 띕니다. 네, 그리고 다음은 오십구 비 타입입니다. 일반 분양 팔십오 세대고요. 투베이의 타워형 구조를 가지고 있는 평면, 평면도인데요. 어, 침실 원의 드레스룸과 발코니 보이고요. 여기도 앞서 말씀드렸듯이 침실 이와 삼를 무상으로 통합하실 수 있는 점 눈여겨보시면 좋겠습니다. 다음은 육십구 에이 타입인데요. 일반 분양 이십 세대고요. 네, 보시면 아무래도 평수가 조금 커졌죠. 그래서 안방 쪽의 드레스룸도 평형 평면도에 보시기에도 조금 커 보이고요. 그리고 침실 이와 삼 무상으로 통합하실 수 있는 점, 어, 눈여겨보시면 되겠고, 이 육십구 타입 같은 경우에서는 이 팬트리가 가장 눈에 띕니다. 어, 이번 가재울역 트루엘 에코시티는 모두 이렇게 확장이 기본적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발코니 공간 다소 부족하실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팬트리 공간을 따로 마련이 되어서 이 부분에 물건을 적재하시면 충분히 발코니 두 개로도 가능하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네, 다음은 팔십사 에이 타입인데요. 일반 분양 구십오 세대고요. 포베이 판상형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보시면 네, 침실 일, 이, 삼 그리고 알파룸까지 총 방이 네 개고요. 그리고 이 알파룸은 유상 옵션을 추가하시면 이렇게 대형 팬트리로도 사용하실 수 있고, 아니면 이 반 부분은 유틸리티룸, 또 반쪽은 현관 쪽으로 이렇게 사용하실 수 있기 때문에 유상 옵션을 추가하신다면 보다 공간을 효율적으로 사용하실 수 있는 부분 눈에 띕니다. 네, 마지막으로 팔십사 비 타입입니다. 일반 분양 오십사 세대고요. 투베이의 타워형 구조를 가지고 있고, 어, 여기 부분이 알파룸 공간으로 생각이 됩니다. 어, 팔십사 에이 타입보다는 알파룸 공간이 다소 작아 보이기는 하지만 유상 옵션을 추가하신다면 여기 보시면 침실 이의 드레스룸으로 사용하시고 절반은 복도 팬트리로 나눠보실 수도 있겠고요. 그리고 유틸리티룸이라고 해서 전체적으로 편리하게 사용하실 수 있도록 이렇게 두 가지의 선택지가 있습니다. 그리고 침실 이와 알파룸으로 통합하실 수 있는 무상 옵션도 눈에 띄는 부분입니다. 어, 그리고 이번 가재울역 트루엘 에코시티의 중점 타입은 사십구 에이 타입, 그리고 오십구 에이, 그리고 팔십사 에이로 생각이 됩니다. 이 세 가지 타입이 가장 분양 세대수가 많기도 하고요. 그리고 사십구와 오십구 같은 경우는 소형 평수이기 때문에 요즘 회전율이 좋아서 인기를 끌고 있는 타입입니다. 네, 다음으로는 어, 옥상 정원을 한번 소개해드려 볼까 합니다. 백구동에 이렇게 옥상 정원이 마련된다고 하는데요. 보통 아파트의 옥상이라고 하면 잠궈두거나 폐쇄된 공간으로만 생각을 하기 쉬운데 이렇게 옥상 정원으로 잘 꾸며놔서, 어, 랜드마크로 자리를 매김할 수 있는 큰 메리트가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네, 지금까지 저와 함께 가재울역 트루엘에코시티 함께 살펴보셨는데요. 어떠셨나요? 넘쳐나는 분양 정보들로 머리가 아프시다고요? 그 홍수 속에 빠지지 마시고요. 저희 분양알리미 앱 다운 그리고 유튜브 채널 구독으로 빠르고 정확하게 다양한 분양 정보 얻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저는 다음 분양권에서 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분양알리미의 김채연이었습니다.